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경기민요 32강이거든요. 그래서 다 같이 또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창부타령 아시다시피 굿거리 장단이고요. 같이 가볼게요. 아니 아니 오진 못하리라 사랑도 거짓말이요 님이 날 위함도 또 거짓말 꿈에 와서 보인다 하니 그것도 역시 못 믿겠네. 고마 무정한 고마 날과 무슨 원수길래 너는 님을 보냈느냐 하는 님을 붙들어 놓고 잠든 나를 깨워주지. 지금쯤은 잠을 자느냐 앉았느냐 누웠느냐 부르다 못해 지쳤구나. 얼씨구나 지화자주와 아니 오진 못하리라. 네, 이렇게 해서 끝나는 거지요. 그래서 그 노랫가락에 있는 그 가사를 제가 가져다 여기다 붙여서 했기 때문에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이거는 좀 낮춰서 사랑도 사랑도 이렇게 가시는 게 좋아요. 사랑도 거짓말이요 이렇게 끝난 거죠. 님이 날 위함도 또 거짓말. 예. 꿈에 와서 보인다 하니 그것도 역시 못 믿겠네. 네, 여기까지는 낮은 음이 주로 많이 쓰인 거죠. 사랑도 덜미청을 쓴다 그랬죠 제가. 거짓말이요 거짓말이요 이렇게 상관없죠. 그걸 강조하는 거죠. 거짓말이요 님이 날 위함도 또가 올라가죠. 님이 날 위함도 또 거짓말 꿈에 와서 보인다 하니 이것도 역시 못 믿겠네. 나는 못 믿겠다는 얘기죠. 그 다음 이제 본 여기에 32번에 있는 꼬마를 6박이에요. 쫙 치고 올라가죠. 꼬마 무정한 꼬마. 얼른 숨쉬고 날과 무슨 원수길래 어느 님을 보냈느냐 하느님을 붙들어 놓고 여기 붙자 싹 올리는 거죠. 붙들어 놓고 잠든 나를 깨워주지. 지금쯤은 잠을 자느냐 앉았느냐 누웠느냐 부르다 못해 지쳤구나. 예, 이렇게 하는 건데 이제 높은 음을 진성으로 못 내실 경우에는 가성을 쓰셔도 무방해요. 여기에 붙들어 날과 이거 있죠? 좀 높아요. 이거 날과 무슨 이렇게 가성으로 날과 무슨 가성은 이제 힘이 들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진성으로 하시는 게 자기의 소리 음색을 나타낼 수 있는데 그게 이제 무리하시다 그러면 되는 분들은 날과 무슨 이렇게 가지만 안 되면 날과 무슨 원수길래 이렇게 해도 무방하시다는 거 알고 계시라고요. 그 다음 제가 또 넘어가서 얼씨구나 절씨구 아니 너진 못하리라. 백구야 나지를 마라 나를 잡을래 아니다. 상이 발이 심해 너를 쫓아 애완노라. 나무를 먹고 물을 마시고 칼을 베고 누웠으니 대장부의 살림살이가 요만하면은 한 일촌 간장 맺힌 서름에 부모님 생각뿐이로다. 절시구나 절시구나 지화자 좋아 아니 노진 못하리라. 네, 이거는 뭐 그냥 이대로 부르시면 되는 거예요. 크게 여섯 박에서 거의 부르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넘어가고요. 제가 이제 29페이지에 보면 44번하고 45번 이것도 이제 좀 높은 음이 많고 낮은 음하고 이렇게 많이 섞여 있는 거예요. 44번 한번 해볼게요. 노진 못하리라. 힘이별 해본 사람들 몇몇이나 된다 하더냐. 님을 잃던 그날 밤에 어디가 아프고 쓰리더냐. 배 지나간 바다 위에는 파도와 물결만 남아있고 님 떠나간 내 가슴에는 그 무엇을 남겼느냐. 장미화 꽃이 곱다고 해도 꺾고 보니 가시로다. 사랑이 좋다고 해도 남되고 보면은 원수로구나. 얼씨구 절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아 아니 너지는 못하리라. 네, 이렇게 마무리되는 건데요. 제가 처음에 임이별 해본 사람들 걸 높였어요. 근데 이거를 낮은 음으로 임이별 해본 사람들 몇몇이나 된다 하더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임이별 이렇게 올라가도 되지만 임이별 해본 사람들, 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는 이제 장미화 꽃이 곱다고 해도 그게 굉장히 높은 음이에요. 그래서 장미화 꽃이 곱다고 해도, 네, 그게 안 된다 그러면 가성으로 하셔도 돼요. 천천히 이번에는 낮은 음으로 한번 갈게요.
아니 오진 못하리라. 임이별 해본 사람들 연마치나 된다 하더냐. 님을 일턴, 예, 님을이 세 박, 1턴이 세 박이에요. 님을 일턴 그날 1턴 그가 바로 내려오죠. 그래서 님을 일턴 그날 높고 낮죠. 턴 그날 밤에 그런 음을 하시려고 들 때는 소리가 목에서 나오는 건 절대 아니에요. 배 밑에서 힘을 잡고 있어야지만 1턴 그날 밤에 밖으로 소리가 안 새어 나오는 거죠. 잡고 있는 소리로 하셔야지만이 우리나라 이 민요는 이뻐요. 그래서 이제 가요 부르는 목하고 민요 부르는 목하고 달라요. 아주 많이 다른 건 아니지만 이제 트로트 같은 경우에는 많이 이제 접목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목하고 조금 다르기 때문에 밖으로 이렇게 막 다 이렇게 던져서 부르면 굉장히 맛이 안 나요. 그래서 뱃속에 밑에 아래서 딱 잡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뱃심으로 근육으로 잡고 있어서 그 소리에서 위로 올려서 내는 거죠. 님을 던 그날 밤에 어디가 아프고 쓰리느냐. 너 진짜 헤어진 사람하고, 이거는 정말 사랑하는 사람하고 헤어지는 그런 것도 표현도 되지만 옛날에는 그 임금하고 신하, 지금도 마찬가지 여당 야당 있듯이 정파 싸움이 옛날에는 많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군신들의 충성, 그 내쳐지고 다시 또 영입되고 하는 그런 과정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각자가 생각하는 의도대로 이 노래를 부르시면 별 탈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디가 아프고 쓰리드냐, 아픈 곳을 막 어루만져주는 거기 때문에 크게 소리 질러서 하는 건 별 맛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배 지나간 바다 위에는 파도와 물결만 남아있고 님 떠나간 내 가슴에는 무엇을 남겼느냐. 장미와 꽃이 곱다 해도 한철이라는 얘기죠. 아니, 한철이라기보다는 그 이쁜 꽃에는 침이 있더라는 얘기, 아픔이 있다는 얘기죠. 범접할 수 없는, 가까이 빨리 덥석 잡으면 아프죠. 이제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어요. 장미화 꽃이 곱다고 해도 꺾고 보니 가시로다. 네, 굉장히 표현이 절묘하죠. 장미꽃을 곱다고 덥석 잡았는데 가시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랑이 아무리 좋아도 헤어지면 남보다는 못한 그런 원수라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도 뭐 똑같지 않나요? 장미화 꽃이 곱다고 해도 꺾고 보니 가시로다. 사랑이 좋다고 해도 남되고 보면은 원수로구나. 얼씨구나 지화자 좋아 아니 너지는 못하리라. 네, 이렇게 끝나는 겁니다. 많이 불러보시길 바라고요. 45번을 한번 넘어가는데 45번은 또 굉장히 높은 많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공도나이 백발이요. 공도나이. 이제 연로하신 분들을 일컬어서 이제 무슨 공 무슨 공 높여서 하는 거죠. 이제 관직이 있던 분들, 공도 나이 백발이요. 이미 늙었지 않소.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삶과 죽음, 뭐 그거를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얼씨구나 절씨구 아니 오진 못하리라. 공도나이 백발이요 넘지 못할 건 죽음이로구나. 전황지 왕인 왕시면 오순우탕 문무주공 성덕이 없어 풍했으면 말자라는 소진장에도 육국지왕은 다 달랬으나 염라대왕은 못 달래요. 그러한 영웅들은 죽어 사적이라도 있건만은 우리처럼 인생들이야 아차 한번 죽어지면 잎이 나나 싹이 나나 명사십리 해당화야 꽃진다 잎진다 서로 말아 너는 명년 춘사월이면 다시 피어오건만은 우리처럼 인생들이야 아차 한번 죽어지면 다시 갱소는 어려워라. 절시구나 절시구나 지화자주와 인생 백년이 꿈이로구나. 네, 이거예요. 이런 뜻인데 좀 길죠, 다소. 근데 이거는 이제 그 해당화하고 빗댔고 훌륭한 분들은 죽음, 인사유명 호사유피란 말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 유명한 사람은 이름이 남지요. 호랑이 죽어서 가죽을 남긴다는 말이 있는데, 그러니까 해당화는 다년생이기 때문에 한 해 피고 또 내년에 또 피는데, 우리 인생은 한 번 죽으면 이제 그걸로 영절이라 끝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해서 살자, 그런 뜻이겠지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공도나이 백발이요. 이게 굉장히 좀 어려워. 첫 소절부터 올라가기 때문에 배에서 힘을 탁 주고 공도나이 백발이요 탁 던져놓고 면 내려서 아진아진 면치 못할 건 죽음이로구나. 네. 천왕 지왕 지왕 이거야. 땡기는 음이죠. 천왕 지왕 일왕시면 요순우탕 문무주공 뭐 그런 옛날 그 유명한 분들이 여기 막 다 있어요. 그분들을 빗대야지만이 비약이 좀 되죠. 그래서 아무리 오래 좋은 일을 하고 오래 살고 싶어도 염라대왕하고 협의가 안 돼서 죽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다시 한번 공도나이 할 때는 아랫배 힘 딱 주고 공도나이 백발이요 면치 못할 건 죽음이로구나. 숨쉬고 천황지왕 그냥 천황지왕 몸이 건조하잖아요. 그래서 천황지왕 지왕인왕시면 조순우땅 문무주공 성덕이 없어 풍했으면 덕이 없어 붕. 옛날에 임금이 돌아가 승하면은 이 높은 저기를 해서 붕했다고 그러잖아요. 붕하셨다고. 그래서 아무리 더 높은 사람도 그 살 수 있는 그 불멸이 안 되기 때문에 언젠가는 죽는데 덕이 없어서 죽었으며 말 잘하는 소진장이도 그 말 소진장이 정말 달변가라 그러잖아요. 근데 육국제왕은 다 달랬으나 염라대왕하고는 자기 목숨을 이렇게 구제를 못했다는 얘기예요. 지 아무리 잘난 사람도 죽음 앞에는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거죠. 자연의 섭리를 어떻게 사람이 할 수가 없죠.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말 잘하는 소진장에도 욕 그러죠. 욕국제요 팍 치는 거죠. 그게 또 이 배에 힘주고 욕국제왕은 다 달랬으나 염라대왕은 못 달래요. 그러한 영웅들은 죽어까지 와야 돼요. 그러한 영웅들은 죽어 숨쉬고 사적이라도 있건만은 우리 초로 인생 이게 우리 초로 들기가 들어 올리는 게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 초로 인생들이야 아차 한번 죽어지면 다시 추워지면 잎이 사람 죽으면 아무 땅속에 들어가면 그만이잖아요. 그 얘기예요. 잎이 나나 싹이 나나 명사십리 해당화야 꽃진다 잎진다 서로 마라. 너는 명년 춘삼월이면 다시 피어오건만은 우리 초로 학차 한번 죽어지면 다시 갱소년 어려워라. 얼씨구나 절씨구나 지화자주와 인생 백년이 꿈이로구나. 네, 여기에 다시 갱소년 어려워라. 이게 뭐 한문이 좀 한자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갱자가 다시 어린 소년 시절로 우리는 다시 환생이 안 된다는 얘기죠. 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네, 그러면 제가 한번 다음 시간에 몇 소절만 그냥 여태까지 했던 거를 한번 하고 다음 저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